pinkfong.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 아기상어 올리!
상어가족 추석 숨바꼭질. <laughs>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전통 명절인 추석이야. 추석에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면 소원이 모두 이루어진대. 우리 같이 소원 빌어볼까? 아? 오잉, 이상하다. 보름달이 어디 갔지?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어야 하는데. 어라? 편지가 왔네? 올리야, 안녕.
음.
난 달에 사는 토끼야. 지금 큰일 났어. 어? 내가 사는 보름달을 도둑문어가 훔쳐갔어.
<laughs> 보름달은 내가 가지고 간다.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고 싶은가? 여기 편지 위에 그려진 추석 선물들을 모두 찾아오면 보름달을 돌려주도록 하지.
음, 안 되겠어.
<laughs>
친구들, 우리 함께 토끼에게 보름달을 찾아주고 악당 도둑문어를 혼내주러 가자.
음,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맛있는 뚜루루뚜루. 어, 올리 왔구나.
네, 아빠. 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음, 추석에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을 음식을 만들고 있었단다. 그런데 올리야, 무슨 일 있니?
나쁜 도둑문어가 보름달을 훔쳐갔어요.
음, 어?
친구들, 추석 선물들 중 첫 번째 송편부터 찾아볼까? 송편 어디 어디 있나? 반달 모양 맛있는 송편. 송편 어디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반달 모양? 송편? 에이, 바나나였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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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뭘까? 에이, 레몬이네.
음.
이것도 송편이 아니잖아.
올리가 송편을 찾고 있구나.
<laughs>
올리야, 저기 냄비 쪽을 한번 살펴보겠니?
어, 찾았다, 송편! 드디어 도둑문어가 원하는 첫 번째 추석 선물을 찾았어. 이제 얼른 두 번째 추석 선물을 찾으러 가야겠어. 아빠, 전 이만 가볼게요.
그래.
음, 여기 어딘가에 한복이 있을 거야.
한복 어디 어디 있나? 알록달록 멋진 한복. 한복 어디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저기 뭔가 움직인다. 에이, 이건 한복이 아니라 한복과 무늬가 비슷한 모자잖아. 다시 돌려놔야겠다. 그렇담 한복은 어디 있을까? 어? 저기 알록달록한 게 움직이는데 한복인가 봐. 에이, 이것도 한복이 아니라 복주머니잖아.
<laughs> 올리야, 여기 있었구나. 아빠가 지금 맛있는 요리를 준비 중인데 우리가 같이 가서 도와드리자.
엄마, 그런데 제가 지금 한복을 찾고 있어서요. 혹시 한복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 한복은 옷장에 두었는데. 옷장에서 한번 찾아볼래? 올리야, 엄마는 아빠 요리를 도와드리러 가봐야 해서 이만 가볼게.
네, 엄마. 감사합니다. 찾았다! 한복! 두 번째 추석 선물을 찾았어. 정말 다행이야. 이제 마지막 추석 선물을 찾으러 가볼까? 응? 이게 뭘까? 친구들, 이게 뭘까? 그래, 할머니는 아실지도 몰라. 할머니께 가서 여쭤봐야겠어. 우리 할머니한테 가봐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는 어디 계신 걸까? 우와, 그런데 이거 정말 재밌어 보인다. 추석에 하는 놀이인 강강술래인가 봐. 어, 그런데 할머니는 어디 계신 걸까? 할머니 상어 어디 있나? 주황꼬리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어? 찾았다! 할머니 상어!
어?
<laughs>
<laughs> 올리 왔구나.
할머니, 여기 편지 속에 있는 추석 선물이 뭔지 모르겠어요.
응? 음.
이게 뭘까요?
아, 이건 밧줄이라고 한단다. 추석 때 하는 전통놀이인 줄다리기를 할 때 쓰는 거란다.
어? 아, 그렇구나. 그럼 밧줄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음, 할아버지가 저기서 줄다리기를 하고 계실 거야. 할아버지한테 가보렴.
네, 감사합니다, 할머니.
응.
친구들, 우리 얼른 마지막 추석 선물을 찾으러 가보자. 영차, 영차, 조금만 더 힘내요, 할아버지.
그래, 그래. 내 이래봬도 아직 힘이 펄펄 끓는다.
이대로 질 수 없어. 야!
이 하레비 파워를 보여주마. 우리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에 끌어당기는 게야. 하나, 둘, 셋.
내 줄. 어, 밧줄이 어디 있지? 밧줄 어디 어디 있나? 길쭉길쭉 튼튼한 밧줄. 밧줄 어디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와, 밧줄이 어디로 날아간 거야? 마지막으로 밧줄만 찾으면 보름달을 다시 찾을 수 있어. 어? 저기 식탁 위에 저건 뭘까? 아, 밧줄이 맞는 것 같아. 음, 이건 밧줄이 아니라 가래떡이잖아. 어? 이게 밧줄인 것 같아. 에? 꽈배기? 이것도 아니잖아. 그럼 도대체 밧줄이 어디 있는 거야? 어? 이건가 봐. 찾았다! 밧줄! 마지막 추석 선물도 찾았어. 친구들, 우리 얼른 도둑문어를 찾아가 보름달을 되찾아오자. 드디어 악당 도둑문어가 찾는 추석 선물을 모두 찾았어.
음.
음.
<laughs> 올리, 내가 찾는 추석 선물은 모두 찾았니?
그래, 여기 봐. 다 찾았어, 나쁜 문어야. 어서 보름달을 돌려줘.
여기. 음.
어? <laughs> 보름달을 찾아줘서 고마워, 올리야. 다행이야. 드디어 토끼에게 보름달을 되찾아줬어. 그리고 나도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 수 있겠어.
우와, 그런데 송편에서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네. 사실은 상어 가족들이 즐거운 추석을 보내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이 너무 부러워서 그만. 미안해, 올리.
<laughs> 어, 괜찮아, 문어야. 송편 말고도 우리 아빠가 준비해주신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 같이 먹으러 갈래?
그래, 좋아. 고마워, 올리야.
<laughs> 응. 친구들, 보름달을 보며 소원도 빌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석 보내. 안녕!
<laughs>
<laughs>
영상 재밌었어? 핑크퐁 플러스로 다양한 놀이 활동도 즐겨봐. 지금 무료로 시작해봐.